자, 활용 문제를 좀 풀어보자, 얘들아.
예.
자, 백이십사 페이지. 활용은 마, 마찬가지야. 문제 읽고, 문자 놓고, 식 세우고, 풀고, 해 구하고, 다 확인하고, 이러면 됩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유형당 어떻게 하는지, 이 대표적인 유형으로 그냥 거기 거석시랑 소금물 있죠, 그쵸?
네.
그쵸? 근데 소금물은 뭐 비커 그리면 되고, 거석시는 뭐 어떻게 했어, 우리가? 거석시 관계식 있지,
무당벌레.
그림.
그치? 그거 있고 그림 그리면서 우리가 식을 세웠지, 그치?
네, 안 그리면 그림 안
알겠니?
네.
그리면
어떤 상황인지 알아야 되니까. 오케이?
안 그리면서
안 그려서 잘 풀면 풀, 풀어도 돼.
좀 풀 수 있어요.
근데
아, 그려야겠네.
응.
풀 수도 있지.
풀 수 있어.
그치? 근데 잘 안 풀리면 그림 그리면서 한다는 그 말이야. 자, 오른쪽 가봐. 뭐 여기 간단한 문제들이 많습니다, 아주. 자, 너무 쉬워서 근데 참 하기도 그러는데, 합이 칠십육이고 차가 이십팔인 두 자연수가 있다.
와.
자, 큰 수로 X 칠백구십사 번. 큰 수로 X, 작은 수로 Y라 했어. X 플러스 Y가 얼마래?
칠십육.
칠십육. X 마이너스 Y는 차가 이십팔.
이십팔.
연립하면은 쉽게 나오겠죠?
네.
그 밑에 나이 문제 칠백구십오 번. 자, 현재 어머니랑 딸 나이, 나이 합이 오십팔 살이야. 그치? 십육 년 후, 후의 나이는 어, 어머니 나이가 딸 나이의 두 배가 된대, 그치? 그쵸?
네.
자, 현재 엄마 나이를 X, 딸 나이를 Y라고 하자. 현재, 현재, 현재.
네.
오케이? 그러면 십육 년 후에 엄마 나이는 몇 살이 되는 거야?
X 플러스 십육.
그렇지. 십육 년 후에는 당연히 X 플러스 십육, 딸도 Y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되겠지, 그치?
네.
근데 현재는 어떻게 돼요, 거기가?
오십팔.
자, 합이 오십팔이래. X 플러스 Y는 오십팔이다. 시간아. 자, 그 다음에 십육 년 후에 엄마 나이는 딸 나이 몇 배래?
열여섯. 네, 두 배.
두 배.
두 배, 두 열여섯 배는.
아, 잠깐만, 잘못 봤어요.
얼마나 나이는
자, <laughs> 아니, 열여섯 배면. 자, 요거 두 배랑 같다 그 말이죠, 그쵸?
네.
그쵸? 해가지고 이 두 식을 연립하시면 됩니다. 해서 확인하고. 알겠습니까?
열여섯 배면 어떻게 표현하지?
미안해, 내가 <laughs> 잘못 말했어.
자, 칠백구십칠 번.
아, 궁금해졌어 갑자기.
시끄러워, 시끄러워. 자, 어떤 마트에 비누 치약 세트의 가격을 각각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할인하여 판매하였다. 정가와 할인되는 금액 사이의 표, 어, 금액이 아래표랑 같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정가가 X, Y야. 합계가 이만 팔천 원이래. 당연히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X 플러스
X 플러스 Y는 이만 팔천?
그렇지 뭐 여기 뭐야, x 플러스 y는 이만 팔천이다.
원.
아, 밑에도 마찬가지야. 할인된 금액이니까 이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할인된 금액이 백분의 이십 엑스지. 그 다음 백분의 십오 와이 할인된 금액 더한, 더한 게 얼마요? 오천 원. 뭐야 이거?
끝.
그러니까 이런 표는 원래 주어져 안 주어져? 근데 문제 풀 때 안 주어지는 거지, 그치?
아쉽고.
너희가 이제 표를 그리던가 아니면 그냥 시-, 세우던가 이렇게 해야 돼, 그치? 알겠냐?
네. 다 풀어야 돼요?
자, 연립하는 것은 쉽죠, 그쵸?
네.
그쵸? 여기 백 양면을 곱해가지고 또 약분시킨 다음에 자, 가감해가지고 하면 되겠지?
아, 다 구해야 돼요, 집에 가서. 킥만 쓰면 안 돼요? 풀 줄, 풀 줄은 아는데.
어, 식만 써놔 그냥 냅둬라 그냥. 에이씨.
한 개 풀었네.
자, 칠백구십팔 번 거속시 문제. 자, A 지점에서 B 지점을 거쳐가지고 C 지점, 지점까지의 거리가 팔 킬로미터래. 약간 그려봐 이렇게. A 지점, B 지점, C 지점이 있어. 여기 전체 길이가 얼마야 지금?
팔.
팔 킬로미터다 그 말이지.
네.
근데 진우가 A에서 B까지 갔는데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갔는데 시속 삼 킬로미터 per hour로 걸었지, 그치?
네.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하잖아. 너희도 해봐. 자, B에서 C까지 가는 데는 시속 오 킬로미터 per hour로 간대 이렇게.
네.
자, 근데 어, A 지점에서 C 지점까지 가는데 몇 시간 걸렸어? 전체 갈 때 두 시간 걸렸대, 두 시간.
두 시간. 이지하다.
자, 여기 거리를 X 킬로미터, 여기를 Y 킬로미터를 줘.
네.
그럼 X 플러스 Y는 얼마야 당연히?
팔.
자, 팔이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걸린 시간은 뭐야?
삼분의 X.
속력분의 거리니까 삼분의 X죠.
오분의 Y.
플러스 오분의 Y.
오분의 Y 더한 게 전체 시간 얼마?
이.
두 시간. 연립. 아주 이지하죠, 그쵸? 이거를 잘 모른다? 말도 안 돼. 등산한대 칠백구십구 번. 뭐 그래 등산하면? 산 그려 이렇게 산. 그치? 올라갈 때 시속 이 킬로미터 per hour로 걷고, 자, 내려올 때는 다른 길로 갔지, 그치?
네.
그러니까 일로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하면 되지. 자, 내려올 때는 시속 오 킬로미터 per hour로 내려왔어.
그럼 집에,
전체 구 킬로미터를 걷는데, 그러니까 여기 전체 거리가 구 킬로미터다 그 말이야. 그럴 때 세 시간 걸렸대. 맞냐?
네.
그래서 올라갈 때 여기 거리를 x 킬로미터, 여기를 y라고 줘. 그럼 x 플러스 y는 얼마야? 그러면 당연히
구.
올라, 올라갈 때 걸린 시간은 똑같죠. 근데 너무 이분의 x 더하기 오분의 y가 삼이다 이렇게 주면 되지, 그치?
일분의 Y.
네.
그냥 안 그냥 이거 한 개만 풀까? 양면 얼마 곱해 이거?
십.
십 곱하면 양면에 곱해야 돼. 그럼 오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삼십이지. 위에 식에다 이 곱하면 십팔.
와.
빼면 삼 엑스는 십이니까 x는 사다.
사.
나는 그냥 수업을 했을 뿐이야. 오해하지 마. x가 사면 y는 얼마야?
오.
오.
유튜브에 올라간다.
어.
어? 어?
그렇네요.
어?
쌤 이거 업로드 불가인데 이거 노딱 먹어요.
너, 어, 그러네. <laughs>
자, 팔백 번.
선정성으로 아니 이게 아니라 욕설로 노딱 먹어요.
괜찮아. 아무 상관없어.
어, 얘 혼날 때 이거 카메라 돌리네.
자, 오 퍼센트 소금물과 십 퍼센트 소금물을 섞었어? 비커 이렇게 그려. 오 퍼센트 소금물과 섞어서 더했어. 십 퍼센트 소금물 섞어서, 그치?
네.
몇 그램인지 나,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요.
X, Y.
X, Y 그램, 여기 X 그램, Y 그램 해가지고 몇, 몇 퍼센트가 됐어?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오백 그램이 됐지, 그치? 자, 얘랑 얘랑 더한 게 얼마야, 그러면?
네.
당연히 오백이야.
오백.
X 플러스 Y는 오백.
영 없네, 여기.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거 곱한 거랑 요 곱한 게 같았지, 그치?
네.
그러니까 곱하면 뭐야? 오 엑스 플러스 십 와이는 사천인가?
오 엑스. 네.
자, 연립하면 되죠, 그쵸? 우리가 이 식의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할 수도 있지만 똑같이 나눌 수도 있지, 그치?
나눠요.
나누는 것도 되게 많이 하면, 야, 나눠지면 수가 작아져, 커져? 당연히
작아요.
작아요.
작아지면 계산이 편리해. 야, 이거 얼마로 나눠져?
오.
오로 나누면 x 플러스 이 와이는
팔,
팔백.
맞나?
그럼 x 플러스 y가 오백이니까 바로 변끼리 빼면
삼백.
Y는 삼백.
y는 삼백, y가 삼백이면 x는
이백.
이백.
아주 이지하죠, 이지.
분명 아까 저거 삼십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
자, 넘어가.
저거 삼십이었던
소리야 도대체.
아니요?
넘어가, 넘어가, 빨리 넘어가.
카메라 찍혔을 것 같은데.
편집하면 돼.
<laughs>
편집의 힘. 아까 그 십팔도 그거 삐 처리하면 돼.
야, 그 진짜 좋다 먹겠다.
아니 중간 잘라 그냥.
팔백삼 번. 이거 식 못 세운 사람 되게 많아. 자, 두 수 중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이 사고 나머지가 십오래, 그치?
네.
자, 이거 식으로 어떻게 표현하냐? 큰 수를 x라고 하고 작은 수를 y라고 하자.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이 사고 나머지가 십오래. 요거 식으로 어떻게 돼?
X
x.
잠깐만요.
마이너스인가?
X는
저 잠깐 뭐라고요? 다시.
x는
네.
Y, 자,
아니 이거 그만
아니 질, 질문 얘기해 주세요.
색자 하나? 자, 큰 수를 작은 수로 나누면 몫이 사고 나머지가 십오다.
네.
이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고.
아, X는 사와이 플러스 십.
그렇지.
아.
자, 나누는 수 곱하기 뭐 더하기 나머지지, 그치? 이렇게.
음, 네.
맞냐? 그래서 이렇게 시간계 되고 지금 또 작은 수의 열 배를 큰 수로 나누면, 그러니까 이번엔 작은 수 열 배 십 와이지, 그치?
네.
이거를 x로 나누면 몫이 이고, 그럼 이 엑스 더하기 나머지가 사다.
십와이는 이엑스 플러스 사. 아, 와, 밑에 써져 있네.
그렇지. 형준아, 뭔지 알겠어? 자, 형준을 위해서 잠깐만.
아.
형준아, 십삼을 사로 나누면 몫이 얼마요? 자연수까지만 나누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가 얼마요?
삼, 일.
일 남지?
네.
그럼 요 나누는 수, 나눠지는 수 십삼은 이 나누는 수 사 곱하기 뭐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표현되지, 그치? 이거 알아 몰라? 초등학교 때 배웠지, 그치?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x를 y로 나누면 몫이 사래.
사칭했어.
나머지가 십오고, 그러면 나눈 수 곱하기 뭐 더하기 나머지 이렇게 사 엑스 플러스 십오가 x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지.
음.
알았어?
형준이 이해 못하는 눈치 상관이고.
자, 이거 연립한다. 무슨 법 쓰는 게 낫겠어? 이건 대입법.
대입.
여기 x에다가 요거 대입해. 그러면 십 와이는 이가 여기 분배되니까 팔 와이 플러스 삼십 플러스 사지. 넘어가면 이 와이는 삼십사니까 y는 얼마?
사십, 아, 십칠.
십칠.
아쉽네. 한 개만 컸어도.
X는
아이, 왜 아쉬워해요?
자, x가 십칠이면 y는 얼마야?
팔십삼.
맞아?
오, 뭐야.
몰라요.
사.
오, 육십팔에 팔십삼 아니야?
맞지 않을까요?
팔십삼.
맞네. 아.
자, x가 y값 나왔고 구하라는 게 뭐야 근데?
백. 합, 백.
합.
두 수의 합은 얼마야?
백.
자, 백. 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릿수 문제는 아주 쉽지. 이런 거 틀린 사람은 진짜 안 돼.
죄송합니다.
자, 두 자리 자연수가 있어. 이 수의 각 자리 숫자의 합은 십일에, 그치?
네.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숫자랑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이 작대. 야, 이거 근데 센스 있으면, 야, 각 자리 숫자 합이 십이가 되는 수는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
네.
근데 차이가 얼마 차이 나는 거야 지금?
십팔.
십팔 차이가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그치? 그럼 예를 들어 칠, 오랑 오, 칠이랑 얼마 차이 나냐?
그러네요.
십팔.
십팔이네. 일월 십팔.
오?
그럼 오십칠.
네?
자, 이 중에 근데 처음 수가 작은겨? 나중 수가 작은겨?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만큼 작지? 그럼 얘가 바꾼 수고 얘가 처음 수겠지, 그치?
네.
칠십오.
오.
그러면 처음 수는 칠십오다. 아니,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뭐 이게 어려워?
네.
여기 뭐 객관식이기도 하고 여기 나온 수 중에 바꿔봐가지고 차이가 십팔 차이 나는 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바꿔보면 되네.
그럼 푸는 사람이 약간
음.
물론 풀라고 의도한 거긴 하지만, 자, 어떻게 풀어 이건데? 처음 수를 x, y라고 한다면 우리가 서술형이나 아니면 이렇게 풀지 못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거 수 어떻게 표현되는 거야 그러면? 아, 각 자리 숫자 합이 얼마야? x 플러스 y가 십이고, 자, 이 수가 원래는 십 엑스 플러스 y지, 그치?
십이. 네.
바꾼 수는 뭐야 그러면?
십 와이 플러스 X.
십 와이 플러스 x인 거죠?
네.
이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만큼 작다 그 말이지, 그치?
음.
맞냐? 그러니까는 바꾼 수, 어, 처음 수에서 십팔 뺀 게 바꾼 수다 그 말이지, 그치?
네.
이거 연립해도 뭐 나와 근데 x가 칠하고 y가 오 이렇게 나와요.
구 마이너스 구. 아.
알겠습니까? 풀어봐, 신기하면.
몇 번 푸는 거예요? 아침 아직도 모르나?
왜 저러냐 쟤. 팔백구 번 한 개 더 풀까?
네.
자, 십의 자리 숫자가 x, 일의 자리 숫자가 이인 두 자리 자연수 a와, 그럼 어떻게 표현돼 얘는?
십 엑스 플러스 이.
뭐 이, 이런 건데 십 엑스 플러스 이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치?
네.
그 다음 또 십의 자리 숫자가 삼이고 일의 자리 숫자 y? 삼하고 이렇게 y래.
삼십 플러스 오.
자, a는 삼십 플러스 y지, 그치?
네.
근데 a와 b의 합은 팔십일이고 a랑 b의 합은 그러니까 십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삼십인가 이렇게 팔십일이고 차는 빼면 십 엑스 이 전체를 빼는 거야, 그치? 아, a가 큰지 a가 큰지 모르구나.
A가 B보다 크대요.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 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십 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y지. 이 전체 빼니까.
음.
그래, 안 그래?
그래요.
해가지고 차가 얼마?
삼,
삼이다. 자, 이 두식 정리해서 연립하면 돼. 자, 여기서 십 엑스 플러스 y는 뭐요? 넘어가면,
사십구,
자, 여기 십 엑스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십팔이니까 넘어가면 삼십일이지.
삼십일,
변끼리 더하면
왜 또, 아.
x는 사지.
네.
x가 사면 y는 얼마요?
구.
구.
해서 뭘 구하래 지금? x, y 값 구했지? 뭐야 이게? 왜 상이야? 얼마 어렵지도 않구만.
여덟. 이거 만든 사람 마음.
평균은 팔백십삼 번만 풀어도 돼요.
그럴까? 팔백십삼 번 보자. <clears throat> 사십 명의 학생의 오십 미터 달리기를 한 결과 여학생 기록은 평균 구 초, 남학생 기록은 평균 칠 점 오 초, 전체 평균은 각, 어, 팔 점 사 초가 걸렸대, 그치?
네.
야, 우리가 그 평균이 나오면 그 총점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 총합은?
명수 곱하기 평균.
명수 곱하기 평균 하면 되지, 그치? 근데 남학생, 여학생 명수 나왔어, 안 나왔어?
맞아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남학생 수를 X명, 여학생 수를
X
Y.
Y
Y로 주는 거야, 이렇게. X 플러스 Y는 얼마야, 그러면? 전체.
사십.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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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사십 명이야?
오십은 저 미터.
오십.
사십 명이지, 그치? 그 다음에 남학생 총점은 뭐야, 그러면?
사십 마이너스 X, Y.
아니, 남학생 그 달리기 기록의 총 점수, 총합.
칠 점 오, 칠 점 오 곱하기 X.
칠 점 오 곱하기 X지. 평균 곱하기 명수라고, 이렇게. 평균이랑 명수 곱하면 그 남학생 저- 그 달리기 기록 있잖아.
아, 아,
그 다 더한 게 나와요, 합이.
맞아요.
맞지? 여학생 총합은?
구에 구 와이 구 와이
여학생 지금 구 와이.
Y.
전체 총합은? 전체 평균이 팔 점 사 곱하기 얼마면 돼?
사십.
사십
팔 점 사 곱하기 사십 하니까
삼백삼십육.
자, 삼백삼십육이다 이렇게 나오는가?
네.
자, 이십과 이십을 어떻게 하면 돼? 연립하면 되지, 그치?
네.
그냥 그냥.
그래요. 일?
근데 여기 뭐가 있어?
숫자.
소수.
소수가 있네. 약분시켜?
아니, 분수로 해요, 그냥.
십을 곱해요.
분수로 하라고?
아쉽다.
그냥 분수가 날 것 같아.
비슷해 어차피. 십 곱해 그냥.
안 돼.
안 돼요.
칠십오 엑스 플러스 구십 와이는 삼천삼백육십인가?
네.
여기 삼으로 약분되나?
오도 되는데.
오도 돼요.
그러면 십오로 약분되나?
십으로 하면 다시
십오,
십오, 십오, 십오.
원상복귀 되죠. 아, 십오 돼요.
십오로 약분시키면 여기가 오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십오로 나누면
음, 이십사, 사.
되네.
이백이십사. 이거지? 그럼 요 식에다가 양변에 오를 곱하면 오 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얼마?
네. 이백.
이백. 변끼리 빼버리면
Y는 이십사.
Y는 이십사.
y는 이십삼, x는 얼마요?
십육.
음,
십육이죠. 합이 사십이니까.
남학생은, 남학생은 십육. 일 번.
알겠지?
넵.
원래 이런 거 써야 돼, 안 써야 돼?
써야, 안 써야 돼요.
써야 돼요. 네, 뭐라 하세요? 답이요?
아, 이거 쓰지 말랬잖아. 이런 거 쓰지 말랬잖아.
그래요?
대표 문제 아니면 쓰지 말랬잖아.
이제부터
그치? 이제부터 쓰지 마.
어, 어.
다시 풀어봐야 돼. 이 정도 문제는 다시 한번 풀어봐야죠.
대표 문제만 풀죠.
대표 문제를 내가 풀어줬으면 그걸 답을 써. 그 정도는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근데 다시 풀어봐. 문제가 얼마 안 돼요, 많이.
근데 이거 다시 풀어봤는데 답을 모르면요?
이거 엄청 되는데.
못 풀어서.
그럼 틀렸, 다 틀리겠지 그러면. 내가 채점 해줄 때 틀리겠지 다시. 그럼 다시 풀면 돼 다시.
이거 이십사 개, 이거 유형 이십사까지 있는데.
모른다는 거 아니야. 어?
유형 이십사까지 있는데.
이십사?
이십사 번 유형까지밖에 없어? <laughs>
십까지만 나가죠, 오늘은. 소소하게.
쌤, 쌤 페이지를 딱 뺐더니 유,
아, 절반으로 딱 십이.
그렇지. 수학을 알아.
십이 점.
페이지를 딱 뺐더니 유형 십팔이 나왔다.
어? 어디?
진짜 근데 진짜 딱 뺐더니 유형 십팔이 나왔어.
어, 어디요? 어, 경험치 양형이?
그럴 거면 민준이랑 자.
자, 그 다음에 넘어가 얘들아, 넘어가.
넘어가요?
팔백십칠 번.
안 되는데.
미국과 일본의 국제전화를 걸면 분당 통화요금 각각 사백 원과 팔백 원이래, 그치? 현성이가 미국, 일본의 국제전화를 건 시간 합쳐서 한 시간이고, 미국에 건 국제전화 요금이 일본에 건 국제전화 요금의 두 배래, 그치?
네.
자, 지금 한 시간이 몇 분이야, 당연히?
육십 분.
자, 미국에 건 국제, 어, 분수를, 그, 국제전화 분수 있지, 그치? 전환 그 분의 수, 그, 그거를 X라고 해. 분수. 그 다음 일본을 Y라고 하자, 그치? 전체 몇 시간, 몇 분 동안 통화했어?
한 시간.
X 플러스 Y가 육십이지.
네.
분수니까 일 분당 사백 원이야, 지금.
아, 네.
맞냐? 분당 사백 원. 춥냐?
네.
요쪽으로 이동해.
어머, 안 돼.
이쪽은 안 좋아요? 아, 그런가?
이쪽으로 해주시죠.
그 다음에 자, 미국은 일 분당 팔백 원이 드니까, 아, 사백 원이 드니까 X분 썼으니까 얼마 드는 거야?
사백. 사백.
사백 엑스고 여긴 팔백 와이인가?
네.
근데 자, 미국에 건 국제요가, 어, 국제전화 요금이 일본 요금의 두 배래, 그치?
네.
일본 요금의 두 배 한 거랑 같다 그거지, 그치?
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자, 여기가 사백 엑스는 그러면 천육백 와이인가? 요거 사백으로 나누면
백으로.
Y는 사 엑스.
사.
X는 사 와이 아니야?
아, 네.
사이.
<laughs> 자, 이 식하고 이 식 연립하면 요 X에다가 사 와이 들어가면 몇 와이?
십이.
오 와이.
오 와이는 육십이니까 Y는 얼마?
십이.
십이.
십이고 그러면 X는 얼마?
사십팔.
사십팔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구하라는 게 뭐야 근데?
Y.
국제전화 요금은 총 얼마인지. 이게 아까 국제전화 요금이었지?
네.
이거랑 이거 더하는 거지, 그치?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다시 어, 팔백 원 곱하고 여기다가 사백 원 곱하니까
아, 숫자가 더럽다.
너무 늦게 떨어졌어.
구천육백. 만 구천이백.
뭐야 뭐야 오천육백 아니야?
거기가
아니, 밑에 게 만 구천이백.
아, 밑에 게 만 구천이백?
네.
자, 더하니까 얼마냐? 이만
이팔팔.
팔천.
이팔 공공.
팔천팔백?
아, 이거 너무 길다.
자, 이만 팔천팔백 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써버렸.
쓰지 말라니까 자꾸 쓰고 자빠져
아, 예.
이게 지우면 안 보여요.
새끼들 진짜 안 되네.
아니, 나도 그럼 실수로
여기는 그냥 쉽네.
써도 돼요, 이거?
슈나 어려워?
아니요.
쉽지?
아, 학교에서 나온 그 문제가 안 나왔어요.
그게 뭔데?
학교에서 연립방정식이 나왔어?
활용.
자, 팔백십구 번. 요거 정말 쉽다. 자, 어느 도시의 성인 두 명과 청소년 네 명의 버스 요금의 합이 육천육백 원이고 성인 세 명과 청소년 두 명의 요금의 합은 오천구백 원. 자, 한 명당 요금을 각각 성인 요금을 한 명당 성인을 엑스 원, 그 다음 누구야? 청소년을 Y라고 줘, 그치?
네.
근데 성인 두 명과 청소년 네 명의 요금 뭐야, 그러면?
육천육백 원.
이 엑스 더하기 사 와이지. 그게 육천육백 원인가?
네.
또 그러면 성인 세 명과 청소년 두 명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지, 그치?
삼 엑스 플러스 이 오천구백.
그게 오천구백 원. 뭐 이거 연립하면 되지?
역시 테크노.
자, Y 구해라 그 말이네. 청소년 요금 한 명당.
풀대요?
유엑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팔백이십이 번. 아, 이런 거 쉽다. 이거 상이지만 겁나 쉽다. 이런 거 쉽겠지? 딱 봐도.
네.
아직 문제를 못 봤어요.
아이고, 닭다리 또 개다리 뭐야?
네? 몇 번이야?
닭다리, 개다리, 토끼다리 이런 문제 다 알지, 그치?
어렵 같습니다.
네.
뭐 풀 것도 없고. 팔백이십육 번이나 해볼까? 뭐 상이라니까.
안 봤다.
팔백이십육 번 보자. 송이와 준수가 가지고 있는 볼펜은 모두 삼십삼 자루이다. 송이와 준수에게 볼펜을 다섯 자루 주었더니, 자, 처음에 송이 개수를 X, 송, 송이의 볼펜 개수 있잖아.
송이 개수요? 아.
송이의 볼펜 개수라고 알아들어. 준수 개수는 몇 개? Y라고 주자, 그치?
Y.
그럼 X 플러스 Y가 얼마야?
삼십삼.
삼.
삼십삼이야. 근데 송이가 얘한테 다섯 개를 줬대, 지금 이게.
X 빼기
네.
그럼 송이는 X 빼기 오 개가 되는 거고 얘는 Y 플러스 오 개 되는 거지, 당연히.
Y, X 빼기 Y, Y 플러스 Y.
네.
이렇게 했더니, 자, 송이 볼펜수의, 아, 준수 볼펜수가 송이 볼펜수의 두 배가 되었대, 그치? 그러니까 요게 지금 Y 플러스 오가 이 엑스 바로 쓸까, 두 배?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요거 두 배니까 전체. 맞냐?
네.
잘 봐가지고 뭐가 뭐의 몇 배인지 잘 봐. 해서 요거 연립해. 요거 정리하자 좀. Y는 뭐야? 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지.
네.
여기 Y에다 요거 대입해. 뭐야?
삼 엑스가 사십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넘어가면 는 사십팔인가?
십육.
X는 십육이고 X가 십육이면 Y는 얼마? 십칠인가?
답은 십칠.
근데 물어본 게 뭐야?
Y.
처음에 준수, 처음 준수 Y 십칠이 정답이 되겠죠, 그쵸?
십칠.
자, 여기까지 문제를 좀 풀자. 여기까지. 자, 체크한 거 풀어. 팔백이십오 번, 팔백이십이 번, 팔백십팔 번.
왜 이렇게 십팔이 잘 나오지?
자, 이렇게 세 문제 풀어.
네.